어제 발생한 어선 화재가 12시간여 만에 간신히 진화된 가운데 원인 조사가 시작됐습니다. 제주는 어선 화재의 특성상 대형 화재로 번질 수 있는 만큼 보다 강화된 초기 대응이 필요하다는 지적이 나오고 있습니다. 김동은 기자입니다.
재발화까지 이어지며 12시간 넘게 계속된 어선화재. 불이 꺼진 현장은 말 그대로 처참합니다. 형체를 알아보기 힘들 정도로 녹아내린 어선 한 척만 겨우 물에 떠있고 나머지 두 척은 침몰한 상태입니다. 해경과 소방당국이 화재 원인에 대한 1차 감식을 시작했습니다. 최초 발화 위치 등 정밀 조사는 선체를 모두 육상으로 인양해 이루어질 예정입니다.
지금 갑판 위주로 이제 발화 부위를 찾고 있는 중입니다. 왜냐하면 기관실은 지금 침입이 어렵습니다. 그래서 기관실을 확인하려면 인양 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.
문제는 언제든지 이런 대형 화재가 발생할 가능성이 높다는 점입니다. 제주는 워낙 항구가 좁아 많은 어선들이 연이어 밀집 계류하기 때문입니다.
다섯, 여섯 척, 일곱, 여덟 척이 이렇게 한 줄에 붙습니다. 그럼 중간에 사고 나면은 방법이 없잖아요. 한 배만 다치면 괜찮은데 여러 척이 다칠 수밖에 없는 구조가 돼 있고, 태풍 때는 한 줄에 보통 10척 이상이 붙습니다.
이번 화재 역시 최초 화재 신고 접수 이후 7분 만에 첫 진압이 이루어졌지만 불은 이미 번질 대로 번진 상태였습니다.
이제 현장하기 도착 전까지 신고는 상황실에 세 차례 접수됐습니다. 세 차례 접수되고 저희들이 현장 도착 시에는 이제 배 세 척이 이제 완전히 이제 거의 최선기 상태였고.
어선화재의 초기 대응을 강화한다며 설치된 사고 현장 바로 옆 소화기들을 확인해봤습니다. 노후되고 방치된 소화기들로 가득합니다. 언제 점검이 이루어졌는지조차 확인되지 않아 실제 작동을 하는지도 알 수 없습니다. 초기 진압이 핵심인 어선 화재에 대응하기 위해 이처럼 도내 항포구 곳곳에 소화시설이 마련됐지만 제대로 관리되지 않고 있는 상황입니다. 서귀포 지역에서만 항포구 50여 곳에 이런 소화시설이 설치됐지만 정작 어민들은 위치조차 잘 모릅니다. 소화기 관리 예산은 올해 반영되지도 않았습니다.
지금은 이제 다들 모르지 어디로 가고 있는지. 알아요. 설치 옮기면 옮긴다고 어디라고 말을 해, 교육을 해줘야지 아무것도 모르다.
제주 지역 어선의 97%는 불이 쉽게 꺼지지 않는 섬유 강화 플라스틱 FRP로 만들어졌습니다. 이번 어선 화재에 대한 정확한 원인 조사와 함께 초기 화재 발생 대응력을 높이기 위한 다각적인 점검이 요구되고 있습니다. JIBS 김동훈입니다.